훠궈 좋아하세요?
저는 좋아합니다.
저는 진짜 좋아하거든요. 훠궈가 양꼬치 진짜 맛.
양꼬치도 좋아합니다.
근데 광주 오포에 훠궈가 정말 맛깔난 데가
1km 앞 수지
어,
있거든요.
고가도로로 진입합니다.
그거를 그 상호명을 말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거기를 갔다가 약간
말하면 안 되나?
500m 60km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
갔더니 살짝 약간 실망스러웠다. 그러니까 그
맞아.
10km 과속 단속 구간.
감칠맛이 좀 달라요, 거기는.
그러니까 훠궈 그 소스를 양 그 국물 내는 그거를 집집마다 조금씩 달라.
500m 앞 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그 중국에서 제일 큰 훠궈 그 회사 뭐지?
60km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 잠시 후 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300m 앞 수지 방면
하이디라오. 하이디라오.
어, 맞아, 맞아, 맞아.
고가도로로 진입하세요.
걔네가 만든 소스를, 그건 맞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 브랜드에서 만든 소스를 파는 게 나는 맛있어.
잠시 후 수지 방면
그게
우리 가끔 사다 먹는 거 있잖아.
고가도로로 진입하세요.
집에서 해 먹어도 그게 진짜 제일 대중적이고 맛있는 맛인 것 같아.
어, 집에서 해 먹으면 맛있어.
근데 약간 그 죽전에 있는 그 근데 사실 그가 너무 맛있을 수 있는 맛있는 곳이었고 사람들이 되게 많이 찾는 곳이고 그렇긴 한데
단속 구간입니다. 수지 성남 방면 지하차도 옆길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우리 입맛에 안 맞았던 거지.
잠시 후
향신료 향이 많고 감칠맛이 좀 많이 나는 그런 거를 원했는데 거기는 약간
우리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니었던 거야.
다음 안내까지 직진입니다.
그렇진 않았다. 그래서 인기가 많은 걸 수도 있어요.
맞아. 그걸 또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지.
저희의 기준은 사실 그 오포에 있는 그러니까 거기거든요.
음, 몇 년 됐지.
안 간지 진짜 오래돼가지고.
우리 연애할 때서 처음 가고 했으니까.
맞아, 맞아. 거기 또 지금 가보면 또 실망할 수도 있어, 사실.
맞아. 우리 안 가본 지 너무 오래됐어.
응. 근데 처음에 거기가 저 너무 맛있어가지고 그 기억이 아직 맛이 기억이 나요. 맛이 난다 그래야 되나? 기억이 난다 그래야 되나? 아무튼. 왔습니다. 짜잔. 여기가 되게 깨끗해요. 그리고 사장님이 되게 그런 위생에 엄청 신경 쓰는 느낌이에요. 지금 양꼬치를 먹으러 왔습니다. 양꼬치와 훠궈. 일행을 기다리고 있고 그동안 이 약속 시간에 이렇게 늦으면 됩니까? 근데 그거 알아요? 약속 시간에 늦어도 되는 유형이 있어. 1. 음식을 사준다. 2. 부모. 3. 내 자식. 이 세 개의 제외 늦는다? 그러면 씨, 욕을 박아야 됩니다. 저희는 이번에 욕을 할 수 없는 게 어떤 거에 해당이 되냐면 1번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욕을 하고 싶어도 욕을 할 수가 없어. 훠궈 하나 때문에 이제 나의 하늘이 된 거지.
얻어먹는 사람은 그냥 닥치고 기다려.
자본주의 쓴맛. 이게 자본주의야. 위하여. 나 너무 배가 고파서 두부 좀 퍼올게. 제가 순두부를 좋아하거든요. 근데 여기는 이렇게 순두부를 먹을 수 있는
이리로 오라는 거였어요? 형, 제가 그래가지고 여기로 오면 되냐고 얘기했더니 형님이 그랬던 것 같은데?
두부 좀 덮어올래?
뭐 먹어? 맛있는 거 먹어야지.
양꼬치. 이거는 양념 양꼬치예요. 근데 진짜 두툼하죠. 저 사실 이렇게까지 두툼한 데는 좀 오랜만인 것 같아요. 여기 소스인데 섞으면 이렇게 된답니다. 저희는 훠궈도 시켰어요. 근데 또 꿔바로도 먹어야 되고 그렇습니다. 훠궈가 나왔어요. 그와 말하는 와중에 이게 백탕, 이게 홍탕. 굴도 나왔네요. 이게 제가 좋아하는 그 하얀 목이버섯이에요. 두부도 가져왔고 많이 넣어야 돼요, 이거 먹을 때. 그리고 일행이 오면 마치 지금 먹는 것처럼 행동해야 돼. 이렇게 먹는 사이에 꿔바로가 바삭하고 되게 맛있어 보이지 않아요? 여기 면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 근데 하나는 이렇게 꼬불꼬불한 면이 물에 담겨져 있었고, 하나는 이렇게 투명하고 뭔가 마른 면이다? 이게 아까 그 꼬불꼬불한 그 면이에요. 이런 두께감이 있고 조금 더 말랑거려. 물에 먼저 담궈놔서 그런가 봐요. 그리고 얘는 약간 겉이 코팅돼 있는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 근데 훠궈에 배추를 꼭 넣어야 돼. 진짜 맛있어. 인생에서 김치 한 포기 먹는 수준으로 배추를 먹을 수 있다. 오셨네, 오셨네. 오셨네, 오셨네.
하나 양념 시켰어? 하나 양념, 하나는 일반.
훠궈를 제대로 먹어보겠습니다.